23학년도 수능 성적 보십시오. 잘해야 지방 전문대 갈 데가 없었습니다. 지방 전문대밖에 갈 수 없는 성적이었지만 6평대 이렇게 성적이 나왔습니다. 상위도적 5.57, 동국대 정도 갈 수 있는 성적이 나왔고 9평대 짜잔! 자, 탐구는 드디어 1, 2를 받았습니다. 네. 수학은 2등급 많이 올랐죠. 와, 수학 노비였는데. <laughs> 그래서 드디어 짜잔 수능 때, 야, 대단하지 않습니까? 자, 아까 이 친구 성적 기억나십니까? 이런 친구였는데, 이런 친구였는데, 이렇게 지방 전문대밖에 갈 수 없는 그런 성적에서 0.34라는 상위적을 만들었습니다. 훌륭하죠. 그래서 결국은 고려대 국어국문과에 붙는 그런 귀여움을 만들었습니다. 대단하죠? 여러분도 분명히 다음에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 첫 번째로 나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긍정적 마인드 잊어버리지 마시고, 두 번째는 이 친구는 학습 시간을 60시간 아래로 내려가 본 적이 없어요. 뭐 68시간, 72시간, 네, 그렇게 60시간 아래로 떨어진 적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만 잘 기억하시면서 공부를 해주신다면 다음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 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.